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박 집사님 딱 문을 열고 들어오자 얼굴이 그냥 달덩이처럼 이뻐. 예, 이게 예, 구십이 가까운데 이렇게 얼굴이 달덩이처럼 이쁜 집사님은 또 처음 보네.
아멘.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울지 말고 웃으니까 얼마나 얼굴이 그냥 보기 좋은지 모르겠네.
아이고
예, 또 시간 날 때마다 경로당도 다니시고 또 이렇게 밖에 마실도 다니시고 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네요.
아멘. 아멘.
예, 얼굴이 이렇게 빛나고 좋아 보여서 제가 너무너무 기쁘고 마음이 흐뭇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우리가 봐야 될 말씀은 시편 백십오 편 말씀인데, 예, 우리가 누구를 의지할 거냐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기다가 다 각자 자기 이름을 대면 돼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우리 모두는 연세가 많든 적든 간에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아멘.
왜냐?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멘.
예, 우리가 이제 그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해야지, 우리가 아들 큰아들 의지한다 그래도 우리가 만족이 안 돼. 또 손주 의지한다 그래도 의, 마음의 의지가 안 돼. 딸을 의지해도 우리에게 만족이 안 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제쳐놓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람에게 때로는 예, 때로는 남편에게 실망도 주고 실망도 받게 만들고, 또는 아내에게 실망도 받게 만들고, 또는 자식에게 실망도 하게 만들고, 또 이웃 사촌에게 실망도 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왜 그러냐 하면 하나님 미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이 많으셔. 그래서 그런 사랑을 남하고 나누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너는 나만 사랑해. 누가요?
아멘.
하나님만 사랑해. 나만 의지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라. 저는 이 집안이 모든 모든 식구들이 여호와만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 왜냐하면 여호와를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오면 찾아올수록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시면 돼요.
아멘.
예수님 도와주세요.
아멘.
이 어려움 이기게 해주세요.
아멘.
이 슬픔을 이기게 해주세요.
아멘.
이 질병도 이기게 해주세요.
아멘.
그러면서 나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달아보세요.
어려운 일을 주면서 네가 누구를 의지하냐 보자. 이 마을의 이장을 의지하냐, 부녀회장을 의지하냐, 예, 동네 사람 누구 힘 있는 사람을 의지하냐, 아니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만 의지하냐라는 걸 늘 살펴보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절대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특별히 큰아들 의지하면 안 돼. 큰아들 의지하지 말고, 자식도 의지하지 말고, 그 누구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제가 어떤 분의 기도를 봤는데요. 우리가 태어날 때는 울면서 태어나는데 사람들은 다 기뻐한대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걸 귀천이라 그러거든요. 천국으로 돌아갈 때는 나는 웃, 울고 웃고, 하나님 나라 가니까 나는 웃고, 그래서 우리 박신사님이 돌아가실 때 환하니 웃고, 옆에 사람들은 이제 잠시 잠깐 헤어진다는 것 때문에 울고, 예, 그렇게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제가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이제 예, 구십이 다 된 우리 박 집사님이 이 땅에서 의지해야 될 분은 오직 우리 주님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나를 편안하게 천국으로 인도해 주세요.
아멘. 아멘.
이렇게 기도하는 이, 기- 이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